앉아. 우리 손이 앉아.
어떤 거 꺼내줘?
이거.
이거?
미래.
이거?
응.
아, 이거는 지금 안 돼.
우리 뽀로로 집 가.
아, 우리 오늘 뽀로로네 집 갈 거야.
응.
도율이도 갈래?
응.
그래.
엄마랑 우리랑 가자.
그래, 가자.
동생 같이 가야 돼.
밝기. 자, 들어가 볼까? 이거 도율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 오늘 안 한대. 파이어타운이래. 누구야, 도율아? 누구야? 누구야? 하나 누나지? 어. 어디 갈까, 도율아? 왜 이거 타고 싶어? 올라가 볼까? 도율이 기차에 손 흔들어줘. 기차 안녕. 출발. 우와. 그래. 눌러봐. 우와.
우와, 엄청 잘한다.
우와.
얘도.
그것도 눌러볼까?
얘도 눌러볼까? 우와, 엄청 잘한다.
우와, 도율아 너무 잘하네.
눌러볼까?
안전하게 끝났습니다.
반대로. 우와.
과연 어떻게 됐을까?
잘했어요.
하나, 둘, 셋.
도율아, 여기 한번 봐봐.
우와, 합격이래, 합격.
뽀로로 합격이래.
축하해, 선생님 도장 찍어줄게.
우와, 합격했대, 도율아. 축하해.
라이선스의 합격 확인을 꼭 받아가세요.
됐어? 도율이 내리자. 받았다. 가자. 응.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신청은 이벤트 시작 1시간 전부터 가능하며 선착순 마감될 수 있습니다.
기차 타러 가자.
각 층에 QR코드가 준비되어 있으니 가까운 QR코드를 꼭 확인해주세요.
도율아, 티켓.
재미있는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기차 탄다. 신난다, 그치? 도율이야, 여기 앉아. 응.
자, 우리 다음 편지도 한번 읽어볼게요. 자, 다음 편지는 어머님께서 우리 도율, 도겸이한테 보내준 편지예요. 엄마, 즉흥 소풍도 재밌지? 오늘도 재밌게 놀고 좋은 추억 남기자. 사랑해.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어머님, 우리 도율이랑 도겸이랑 같이 오셨군요. 우리 오늘 뽀로로파크 월미도점에서 오늘도 좋은 추억 많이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진 촬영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 도율, 도겸이 나중에 앨범에 꽂아주셨을 때 우리 아이가 자라서 볼 수 있게끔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오늘도 뽀로로의 타이어 테마파크 월미도점을 방문해주신 우리 고객 여러분들께 무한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추억과 사랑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관사 조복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도율이 앉아봐. 신발 벗겨줄게. 앉아봐. 신발 벗고 들어가. 앉아봐. 들어가세요. 뭐하냐? 도율아, 우리 저거 빠방이 탈래? 빠방이 탈 거야? 이거 보다가 빠방이 나오면 빠방이 탈까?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되세요. 엑셀 밟고 출발해 볼까요?
출발. 어이구. 도율이가 이거 빠방이 운전 안 해? 치즈, 치즈, 설치지, 뽀로로 파. 가운데 서봐. 자, 여기 엄마 보고 안녕해줘. 엄마 보고 인사해줘. 도율이 안녕. <laughs> 자, 도율아, 여기 어때? 보여? 안에 보여? 이거? 이거 하고 싶어? 하러 가자. 일로와. 으아! 하러 가자. 물놀이 하러 가자. 아쿠아 플레이저. 다 입었어? 가서 놀아. 아니다, 아직이다. 여기 줄 서 있다가 이거 딱 열리면은 그때 들어가야 돼. 자, 여기 앞에 줄 서서 대기해. 기다려. 여기.
얘들아, 들어가. 손잡고. 양차. 자, 들어가서 놀아.
지금 이벤트 아쿠아리움 오픈을 했어. 신나게 불러는 친구들은 멋진 아쿠아리움으로 오게 돼. 신나게 불러보자.
와, 물고기 잡았다. 도율이 너무 대단해. 물고기도 잡았네. 이제 뽀로로 보러 가는 거야? 저 뽀로로.
신나는 싸움, Let's go!
우와, 뽀로로다.
좋아요. 달려들은 우리 뽀로로 친구들을 열심히 응원해주는 거예요. 다 함께!
우와. 우와, 공 날라온다. 우와. 하나, 둘, 셋, 슝. 와!